그러니까 간단하게 좋은 안을 마련을 해서 시산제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시산제 보면 또 이게 뭐 단순한 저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준비나 여러 가지 또 저희가 처음 또 저희가 또 하면서 계획을 세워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좋은 말씀 해주시면서 그날 또 계획을 잘 세워서 손님 맞이 또 잘할 수 있도록 좋은 저기 좀 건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부회장님, 예, 그래서 첫 번째로 시산제 그 제일 필요한 그 돼지 머리는요, 홍중이 정점에서 거기서 이렇게 선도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그 산악회장님 말씀대로 이제 미역통 상태, 전통 상태를 먼저 한번 해주시고, 또 준비에 이제 그날 뭐 술이나 이런 음료수나 떡 같은 거는 우리 총무님이 회장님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장님 먼저 말씀.
상품을 준비할 거고요. 상품 해줄 거예요. 골라야 될 거. 그러니까 안으로 가져온 거예요, 이건요. 안 가져왔는데 없던가 그래가지고 가져온 거니까 이거 한번 보시고 2,970원인가 그래요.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금액은 저렴해요.
비싼 거야, 그게?
예, 싼 거, 금액 싼 거죠. 금액은 저렴해요. 대개 잡으면 4,000원, 5,000원씩 하니까는.
본인 그릇 같은 거가 좋은데.
그냥 그렇게
아,
그건 많이 비싸요.
그건 컵도 쓰고 다 쓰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뭐 다른 거 할 것 같으면은 뭐 안 잡아놓으면 시간이 솔직히 없어요. 이것도 신청하면 3일 걸린대요. 찍어가지고 가져온 데까지 3일. 그래서 결정만 해주시면 입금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시산제 그냥 그렇게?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냥 솔뫼 산악회 해가지고 이렇게 써서 보내주면 되죠. 그리고 또 여유 있게 마치는 김에 온 사람만 주지 말고 안 사람도 여기 새겨놔가지고 온 사람 적어도 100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게 이거요? 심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없어 이거.
솔뫼산악회 그 시산제를 쓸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2단이요.
저 위에 있어요.
1991년에 창립한 솔뫼산악회 시산제.
회장님 저기. 저 위에.
그리고 왼쪽에 태극기 들어가고 우측에 저 내용물이요. 어떻게 어떻게 진행한다는 그 계획 거를 이렇게 준비 들어가는 거 하면 되고요.
현수막에다 그걸 쓴다고요?
쓰는 거죠. 태극기도 넣고 순번도 넣고, 예.
가지고 넣는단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 진행한다고 쓰는 거고. 그리고 1991년에 창립된 솔뫼산악회 시산제.
개수는 안 하고.
예, 횟수를 안 하고. 그 내년도까지 쓰면 되죠, 뭐.
아유, 무슨 내용이 아유.
예, 한 2년은 써요, 그래도요. 1년은 못 쓰죠.
싼데 그걸 무슨. 아유, 못 쓰고 있어.
아니, 그 싸고 안 싸고 떠나서 근데 네 회를 쓰기가 우리가 몇 년을 졌잖아요, 지금요.
근데 그거 쓰는 게 아니라 다 처박아놓고 다니면 안 돼. 안 된다고.
가져왔어요, 제가요. 다 제 차에 있어요, 지금요.
쓰던 거.
예, 쓰던 거요. 근데 그 13회라고 써있죠.
이게 못 써.
지금 그건 불가능하죠.
들어와.
한 번을 쓰고 말아야 돼. 한 번 개수는 얼마 안 가.
몇 해면 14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 연도 쓰더라도 필수를 써는 7회 뭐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아니, 진짜 말 그대로 199년도에 시작한, 그게 외려 더 낫지 않아요?
그걸 해라. 아니요.
시작한 솔뫼산악회 시산제 이게 쓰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낫죠, 그럼요.
그러세요, 그러면.
1999년 왜 몇 해?
몇 해는 넣지 말고요. 몇 해는 그냥 99년도에 하지만 넣을 필요 없죠.
나는 35년
보통은 항상 몇 해를 넣죠. 몇 해 시산제 이렇게 넣지만 우리가 몇 년을 빠졌으니까 그냥 연도 쓰고 시산제 한다고 하면 되죠. 예.
근데 저거 자기 머리 이렇게 좋진 않고.
그렇지. 회의록을 해.
아, 제가 알아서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니, 회의록을 해.
이렇게 해야지, 자국장 적어야지 뭐.
아, 지금 제 얘기를 다 무료로 쳐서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다 있는 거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요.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하나 더요. 명함을 만들어가지고 계좌번호 넣고요. 그리고 우리 회원, 임원진들 이름 전화번호 이거 넣는 거예요.
안 좋아하니까.
이거 하는 거.
뒤에 생이 빠졌어.
그러니까 영부회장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다시 좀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고 명함을 좀 버리시고.
명함은 나중에 해.
명함 버리시킬까요?
지금 우리가 너무 지금 빨리 속도가 아주 안 되면 그쪽에 좀 참가하기 때문에.
아니면 있는 그대로 지금 요번에 생기고요. 금액 그냥 10,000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한 번 돌리면은 500장이에요, 뭐요. 몇 번 돌리면 끝이에요, 진짜요. 그런 사람들 줘야 되고요. 우리 이런 거 한다, 카페 주소 있다, 뭐 이렇게 해서 가르쳐 줘야 되니까요. 근데 금세 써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우선 쓰고요. 나중에 또 새로 만들면 되니까요, 명함은요. 예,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명함 비용 뭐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니까요. 이거 하나 하고요, 명함하고. 가방에 매달고 다닐 거.
아이, 그거 하지 마. 1,100 매달고 있어. 뭐야, 그걸.
이게 2,000원이가래요.
야, 하지 마, 그거.
근데 그게 사람마다 바뀌니까 올 때마다.
아니, 그 1,000 매달고
아, 받지 말아야 돼. 그냥 주면 한 번에 끝이야.
그러니까는.
하지 마.
이거 하지 말아요?
괜찮아.
몰라, 내 생각에 안 해.
그냥 명함으로만 써요? 알리는 걸로요?
아니, 이것도 괜찮잖아. 왜 그러냐면 산에 가면 잘 몰라.
아니, 뭐가 뭔지 몰라도.
아, 나 얘, 그러니까.
어. 아, 벌써 달리고 있으면 아, 저 우리 사람이다 이렇게 알지.
내 식구네, 이거.
아, 공이라서.
네.
아니, 돈 얼마 안 되는데 만.
2,000원이가 아니에요. 2,000.
몸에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야, 뭐든지 다.
아, 돈 많은 데서.
그게
아니, 근데 좀 그거는 왜냐면요.
지금
우리가 어느 정도 한 5, 6개월 정도 하다 보면 정년이 생기잖아요. 그때 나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가면 어딘지 다 다른 데 가다 보면.
명함 뽑하고 현수막을 하는 걸로요.
안녕하세요.
음식 준비한 건 충분히 잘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저 음식 준비는요, 준비하고 이런 것까지 다 해서 충분히 가고 저도 준비할게요. 떡 따뜻해 먹자 같이. 저 같이 시장으로 보고
김영삼.
50명 정도 가봐야죠. 예, 예.
산에서 우리 뭐 필요한 식재료 다 놓고 그러면 그거
예, 예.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그걸 하라고.
지금 잠깐 주목 좀 해보실래요? 식당이 지금 뭐야 거기에 망가대 거기 교정법을 중간에서 저희가 이제 식당에 지나고 내려와서 버스 정류장에 보면 거기 한복집 육개장집이 있어요. 여러 명인데 가격도 저렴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박기철 씨라는 분이 그날 우리 대회 당시 때 동생들 같이 협력을 해서 이제 식당을 새롭게 이번 해요. 기존에 원래 세개 줬던 금메달 집이라고 아시는 분이거든.
매장.
부산 농협 바로 맞은편에 거기서 식당을 그 전에 했었는데 세를 줬더니 본인이 한대요. 근데 이제 묵은 김치로 뭐 이렇게 삼겹살에서부터 뭐 여러 가지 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거기 왔으면 하면서 가는데 우리가 또 이동거리가 있잖아요. 거기까지요. 부산 농협 말고 빼버리지, 빼버리.
어딘데? 거기가 어딘데?
맞은편에. 부산 농협 맞은편에 보면 한가운데 노파장인데 금메달 식당이라고 있어요. 근데 버스도 20원 주고 자기가 빌려가지고 올 수 있대요. 근데 이제 거기서 가깝게 내려와서 먹으면 거기서 헤어질 수가 있는데 자기가 또 이동거리가 되면 차를 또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의논했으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잠깐만요. 시산제 장소가 어디서 할 거야?
호텔에 이제 망가져 거기서.
어디? 망가대 거기서? 아예 그냥 한 번에 잡아버리면 되지. 망가대에서 올라가가지고 식당에서 아예 시산제를 하면 되지.
식당에서 시산제 하면 되죠.
하지 말아요?
그래 가야지. 그러면 식당 고사 지내는 것뿐이 안 드시더라고요.
그게 그거 가지고 더 생각해.
거기서요. 혼자 기본 떡 나오고 막걸리나 소주 나가고 그다음에 뭐 진짜 오징어 무침이라도 뭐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라도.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거는 그러면요. 저 총무님하고 다시 한번 의논해서 그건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거기서 먹고 내려와서 식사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대외빈들이 많이 오니까는 또 안 돼. 근데 장소를 절로 가냐 이리로 가냐 가까운 데서 하는 게 좋겠네요.
산에서 정신 있는 게 제일 중요해. 이따가 그냥 식당 다 먹는다고. 그러니까 좀 조금 소금 국물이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
오뎅국이나 아니면 순두부?
안 그렇게 많이 해. 그래가지고 근데 그래도 큰 먹고 안 먹어요. 그래서 돈 갖고 안 먹고 다니는
얘네들 다 줄 건데.
안 먹으면 좀
호박죽 맛있던데.
아예 안 먹어요.
그건 안 되고 그거는 우리가 저가지고
그러니까 저렇게
예, 예, 예.
간단히 국 거, 오뎅 거 거기서 끓여야 돼, 거기서.
예, 예, 예.
바나나 여기 있다고. 간만에 있다고.
간단하니까. 간단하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 찾아가 먹고 근데 그냥 저거 욕 먹는다고. 막걸리도 소주 먹고 막걸리도. 아니, 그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단체가 이번에 한번 저 산악회 저 대목 보는 날인데 가기 싫다면 대목 돌려가지고
근데 나도 사실은 거기 가면은 부담이 생길 수가 있어. 왜냐면 상중하로 나오는데 보통 중짜가 3만 얼마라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육개장 먹으면 7,000원인가 8,000원인가 하나 먹으면 무조건 끝나거든요. 소주나 막걸리 하나 먹으면 끝나는 건데. 근데도 그렇게 음식 시켜놓고 먹으면은 많이 먹는단 말이야.
많이 먹으면 그냥 돈 은행에서 찾아다 드려야 된다고.
메뉴가 뭔데?
회장님, 그냥 저기 김치 돼지고기 찌개로 하는 게 어떨까요?
김치.
그래요, 간단해요.
공유도 맞춰 그냥? 거기서 사는 게 싸지.
그런 먹고
그러니까 사장님 알아서 그 식당만 해야 말을 해.
예, 그건 알아서 제가 정하고요. 식당만 그러면
거기 뭐 김치찌개 맛있어.
아니, 저게 제일 좋아.
아, 거기 메뉴가 뭐라고?
묵은지인데 삼겹살 이렇게 묵은지 해가지고 하고 닭꼬치가 묵은지게 하고 뭐 이런
아무래도 김치가 제일 낫지.
거기가 제일 가까우니까.
간단해. 또 식당도 또 먹어야 돼.
아니, 들어있는 거죠.
무슨 들어가지고.
거기서 하는 건 할게요.
근데 거기서 끓일 수가 있냐고.
나중에 간부들이나 거기 가서 한번 팔아주는 거 하고.
하나 가져가시면
그러면 그냥 육개장 찌개 하는구나 우리가.
그래야지 우리 나중에 돈, 또 시장님 얼마나.
9시에 만나가지고 산행 갔다 내려와서 11시에 시작해서 걸로
11시. 근데 장소는 형님하고 나하고 먼저 거기는 어때요? 아니면 뭐 음식 정하려면은 거기서 차려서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망평을 해서 하면 또 거기서도 좀 이상하게 또.
네.
그렇게요? 내가 영업을 지금
아, 목 봐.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오대포 그러든지 뭐든지 해서 식당 어디 다 쫓아버려야 돼.
그래, 뭐 간단하게 먹는 거라 해서.
그 얘기를 하잖아.
예, 예. 그럼 그렇게 하죠.
거기 또 가면 돈 감당 못 한다고. 매일 먹는 거 먹지 말라고 또 그럴 거야.
그런 대로 정신이 떨어져야지 뭐.
자, 이제 일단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는요, 저 산악회장님하고 이렇게 저희가 보는 대로 회장님 부에서 올리는 거 할게요. 그 음식 놓고 배고파 죽겠네, 이거 얘기를 하니까. 아니, 회장님 어디서 건배 한번 하셔도.
됐어요. 이게 그냥 아예 퇴비 같은 것도 그냥 음식으로 그냥 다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11시 넘어서.
11시에 끝나서 1시간 정도면 끝나지.
아니,
내려와서 먹고.
어떤 장르?
9시에 만나서 산에 올라갔다 내려와서.
엄청 좋아하다니까요.
그러니까
도정동만 올라갔다 오는 거야, 그러면?
아니, 도정문까지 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서 이리로 내려오는 거야. 그냥. 도정문까지 올라가면 어.
이거 다 망가져 버리고 해서 골로
야, 다들 뭐야? 술이야, 물이야?
쫙 달려요. 가서 건배.
그러면 아예 백골로 내려오면 되잖아요.
건배하세요.
아, 다시 한 잔 말아야 되겠어?
거리가 좀 멀어지잖아.
아니지. 백골로 저까지만 하면은 용산 통과해야지.
그렇지, 그렇죠. 이쪽 능성으로 해서 딱 가운데로 내려오는 거야.
8시 반 만나겠다, 8시 반.
그러니까
8시나 2시간 반 잡아야 될 걸.
8시 반, 8시 반.
올라갔다 골로 내려오면 2시간 반.
말 딱 맞추는 거 아니는 거 알잖아. 말 딱 맞추는 거 알잖아.
누가요?
아, 이거 꼴려면 3시간.
충문 준비하고. 충문 준비하고 충문 뭐 형이 좀 읽어주실래?
나는 안 해, 그거.
누가요?
나는, 나 교회 다니니까 그건 안 하고, 술이나 줄게. 저기도 안 오고.
아, 식당에 가지.
식당도 안 오고.
식당 가지. 아, 식당 안 가지. 우리 마을 홍공장인데. 아, 형수님이었어요?
뭐 건배하신 거예요, 그래요?
아니, 다시 한 잔 말아야 돼. 같이 나거나 먼저 먹.
아, 그냥 주려고 이제.
여기서 더 따라야 되잖아.
아니, 안 따라드려야지, 그러면.
아, 술은 맛있다. 이렇게 교제가 잘 됐네.
어? 아유, 이렇게 다른데 좀.
아유, 산에서 김치 좀 씻고 가보라고 해서.
김치요?
이건 마시라고 했잖아, 아까.
내
아,
기다려봐.
그것도 빨리 마셔. 한 잔 다.
저녁에 뭐 늘어붙진 않지. 많이. 네.
더 잘해요?
건배.
30명 딱 할 거야. 근데 인원이 그렇게 많으면
300, 400명이 몇 뭐 이제.
50명이면 진짜. 우리 버스가 그때 46명인데 다 와서.
아, 있으니까 다 빨리 가지.
아, 건배제?
자, 예.
자, 한번 해.
앉아서 하세요, 그냥.
앉아서. 자, 멋있게 해야 되는데.
왜 앉아서 이런 얘기 소개해
<laughs> 어?
너 하자고 하세요, 청바지.
아니야, 그거 말고. 소친. <laughs> 아니야.
소녀시대 그랬어.
이게 내가 중국말을 좀 배워왔거든. 아, 소친하,
소치야 당치평.
당신평. <laughs> 자, 소주를 지나면 하루가 즐겁고, 당신과 친하면 평생이 즐거운 겁니다. 소친하 평, 당신평. 자, 소친하!
당신평.
당신평.
<laughs>
당신평.
소치야 당신평. 내 펴, 내 펴.